안녕하세요, 타눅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운 지역이죠. 11지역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1지역 기믹은 생각보다 설명할 게 많기 때문에 발음이 부정확하더라도 그냥 빠르게 지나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애초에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노력해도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일반 난이도는 체감상 7지역에서 8지역 정도? 초반에는 그나마 10지역의 촉수들과 수성포보단 나은 기믹이라고 느껴지는데 뒤로 갈수록 괴랄해지는 적의 스펙과 하드 제약 때문에 명방을 좀 오래 해온 고인물도 부담이 되는 작전이 많습니다. 일단 적부터 빠르게 설명하겠습니다. 기본 잡몹 포지션인 부패전사입니다. 일반적인 잡몹과 크게 다를 바 없지만 처치 시 8초간 지속되는 독안개를 뿌리면서 죽는데 독안개는 두 타일 범위 내의 모든 대원에게 지속적인 true damage를 입힙니다. 다음은 짐승 계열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는 부패한 짐승입니다. 일반적인 댕댕이가 1.9의 속도인 반면 부패한 짐승은 1.4의 속도다 보니 댕댕이에 비해 느린 편이지만 여전히 제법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부패한 짐승은 근거리 공격을 하는데 공격한 대상에게 출혈이라도 입히는지 피격된 대원은 10초 동안 지속적인 마법 피해를 입습니다. 다만 이 디버프는 치료를 받을 시 해제됩니다만 당연히 안젤리나의 도트힐이나 머드락의 자힐 스킬로는 해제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부패 씨앗이라는 드론인데 생긴 게 표창처럼 생겨서 표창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드론 계열이기 때문에 제법 골치 아픈 적인데 의외로 디펜더같이 대공 능력이 전무한 대원으로도 처리가 가능합니다. 해당 드론의 공격 방식은 자폭이기 때문이죠. 부패의 씨앗의 사거리는 두 타일인데 공격 범위 내의 대상에게 달려들어 자폭을 합니다. 자폭하면서 단일 대상에게 물리 피해를 입히는데 엘리트의 경우는 공격력이 1250으로 상당히 높은 피해를 자랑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대원은 맞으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오기 전에 먼저 처리해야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생존력도 매우 낮고 달려드는 모션만 보고 빠지는 식으로 쾌속부활 오퍼레이터를 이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리할 방법은 많습니다만 상당한 물량이 한 번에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사거리가 길면서 범위 피해를 준 포격사수나 명사수 중 아르케토 같은 저격 대원이 처리하기 좋습니다. 혹은 이 스킬을 가져온 사원이도 꽤 괜찮은 선택이고요. 여기까지가 가장 설명하기 쉬운 적이었고요. 이제부터는 설명하는데 좀 걸릴 것 같네요. 11지역에서는 몇몇 작전이 이렇게 생긴 몇 그루의 나무와 함께 시작합니다. 이 나무는 오염된 나무다 보니 부패전사가 죽으면서 퍼뜨리는 독안개와 동일한 효과를 지속적으로 줍니다. 그리고 체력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 경우 쇠약 원소 피해까지 주기 때문에 중요한 타일 근처에 위치할 경우 골치 아파지는 적입니다. 여기서 쇠약 피해라고 하면 기억이 잘 안 나실 텐데요. 영어로는 apoptosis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10지역 영상에서 저주라고 표현했죠. 15초간 SP가 지속적으로 줄어들면서 마법 피해도 지속적으로 받게 되고 스킬 발동이 불가능하게 만드는 원소 피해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나무는 방어력이 없으며 저항력도 낮기에 어떤 대원도 처리는 가능하지만 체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엑시아 같은 대원이 처리하기 용이합니다. 문제는 이 나무가 게임이 끝날 때까지 파괴되지 않을 경우인데 도로시 이벤트의 파워 아머들과는 다르게 작전 종료 시점이 다가오면 나무는 그대로 인간의 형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엘리트 몬스터가 되는데 작전이 시작된 시점으로부터 지금까지 적을 처리한 만큼 공격력, 체력, 방어력의 버프를 받으며 나무일 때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두 타일까지 독가스 효과를 뿌리고 다닙니다. 그렇게 최대치까지 올라간 스탯은 공격력 2000이며 방어력은 1000인데 체력은 나무와 마찬가지로 4만이기 때문에 가뜩이나 처리하기 골치 아픈데 나무가 일어나는 시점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 그루의 나무가 뿌리를 드는 상황만큼은 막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전에 나무를 처리한다면 문제가 해결될까요? 그럴 리가요. 이 몬스터는 작전 종료 시점이 다가와도 뿌리를 들지만 나무가 파괴된 시점에서도 뿌리를 들기 때문에 여전히 해당 몬스터는 무조건 상대해야 합니다. 다만 버프를 다 받지 못하게 하면서 한 번에 한 명씩 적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미리 나무를 파괴할 필요가 있는 셈이죠. 해당 몬스터는 마법 저항이 30으로 고정이기 때문에 그나마 마법 피해도 처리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만 여전히 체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나무를 부순데 스킬을 모두 써서 정작 뿌리를 들었을 때 처리하지 못한 상황이 생기지 않게 해야 합니다. 다음은 11지역 캐스터입니다. 원래라면 이렇게 뒤에 설명할 만큼 특수한 능력이 있는 적은 아닌데요.
원룸몽도의 캐스터와 도도시 이벤트에서의 기술자와 비슷합니다. 나무를 회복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가뜩이나 나무가 체력이 4만이나 되기 때문에 처치하기가 꽤나 어려운 편인데 이 캐스터는 15초마다 공격 범위 중 가장 체력이 낮은 나무 하나의 체력을 8초 동안 초당 2%만큼 회복시켜줍니다. 쉽게 말해서 초당 800의 체력을 6400까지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다행스럽게도 침묵과 스턴의 면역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끊어준다면 끊어줄 수야 있지만 이런 적의 대부분은 처리하기 껄끄러운 위치에 있다는 게 특징이죠. 공격 범위는 2.2타일입니다. 이제 5명의 적만 남았습니다. 아니 5종류의 적이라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겠네요. 여튼 다음은 삼켜용입니다. 엘리트 기준으로 공격력이 1350에 체력이 4만이기 때문에 여간 까다로운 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다행히 이동속도는 0.6으로 굉장히 느립니다. 근데 별명에서 이미 아시겠지만 이 녀석은 아군 대원을 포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우이노 이벤트에서 재미 좀 봤는지 포식 스킬이 계속 등장하네요. 심지어 12지역에서도 나옵니다. 여튼 포식당한 대원은 무적, 불사 뭐 그런 능력 다 씹고 강제로 퇴각시킨 후에 자신을 처치하기 전까지는 배치가 불가능한 상태로 만듭니다. 포식 스킬은 자신을 처음으로 저지한 대상에게 즉시 시전하며 만약 대원을 삼켰을 경우 이동속도가 감소하면서 방어력이 상승합니다. 이렇게 삼켜진 대원이 구출될 경우 재배치 쿨 타임 없이 즉시 배치가 가능하기에 나중에는 오히려 긴급 탈출 로프 마냥 써먹는 경우도 있는데 솔직히 그만큼 큰 이득을 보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실전용이라기보단 릴레이 같은 제약 플레이나 컨셉 플레이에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삼켜용의 방어력은 기본적으로 0이다 보니 포식 전에 처리하기가 용이하고 대원을 삼킨 후에 방어력이 700이나 상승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대원을 포식하는 상황이 안 오는 게 좋습니다만 자신의 물리딜러 라인이 부실해서 마딜로 잡아야 하거나 어쩔 수 없이 저지하면서 버티는 stalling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초반에 대원 하나를 먹이고 천천히 오는 적을 잡는 게 낫습니다. 포식은 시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에 캔슬할 수 없으며 삼켜용은 침묵의 면역입니다. 남은 적은 생명체가 아닙니다. 3개의 전차와 1개의 아머만 남았는데요. 전차 3종류부터 한 번에 설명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박격포, 공성차, 대공포입니다. 박격포부터 설명하자면 사거리 2.2타일에 지상대원밖에 공격할 수 없는 원거리 물리 피해를 줍니다. 그러면 원거리 대원은 아예 피해를 안 받으니 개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가 있다면 박격포의 첫 번째 공격과 그 후로는 매 두 번째마다 공격이 독가스를 살포하기 때문에 피격되는 지상대원 주위에 언덕대원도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특징이 있다면 박격포가 저지될 시 공격력의 2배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애초에 지상대원 근처로 오기도 전에 처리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다음은 공성차인데 생긴 것답게 돌파력이 상당한 전차입니다. 엘리트 기준으로 체력이 13,500에 방어력이 800이라서 은근 튼튼한 적인데 마법저항은 20이니 마딜로 잡는 게 편합니다. 기본 이동속도는 0.7로 그리 빠른 편은 아니니 처음 보면 이게 왜 그리 돌파력이 좋다고 했나 싶으실 수 있습니다. 이 공성차의 진가는 체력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을 때 발휘되는데요. 체력이 절반 이하가 되면 대부분의 CC기에 면역이 됩니다. 그리고 공격속도가 2배가 되며 이동속도는 1이 증가해 1.7이 됩니다. 그래서 스킬 써서 체력을 절반 이하로 줄여버리고는 마무리하지 못한다면 이 공성차가 그렌라간을 빙의해서 기가드릴 브레이크를 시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전차인 대공포인데 커다란 공포를 주기 때문에 대공포인가 봅니다. 공격 범위가 3타일에 이동속도도 느리면서 엘리트 기준으로 750의 원거리 물리 피해를 준 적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공격속도가 6초당 1회 공격한다는 부분일까요? 그렇지만 이 대공포는 기본 공격의 핵심이 아니라 25초마다 발동하는 스킬인 포격의 핵심입니다. 포격을 시전하면 공격 범위 중 가장 체력이 높은 대원을 lock on해서 해당 대원을 포함한 주위 8칸 내의 모든 대원을 표적으로 삼습니다. 그렇게 포격 범위 내에 있는 대원은 한 명씩 0.5초마다 마법 피해를 받는데 포격은 체력 비율이 가장 높은 대원을 우선적으로 노립니다. 그래서 대원을 여러 배치해서 피해를 나눠받거나 마법 저항력이 높은 대원이 메딕의 집중 케어를 받는 방식이 강요되지만 보통 대공포가 하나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드론이나 박격포랑 같이 나와서 독가스가 뿌려지면서 표창이 날아오고 미사일도 맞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간접 체험 코스가 마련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방어력도 1500으로 높으면서 체력 또한 엘리트 기준으로 18,000이기 때문에 처치하기도 어려운 적입니다. 침묵에는 면역이며 스턴은 면역이 아니지만 포격 중에는 면역이기 때문에 포격을 캔슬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럼 전차 설명은 끝났으니 마지막으로 보스 설명만 남았군요. 보스인 마지막 증기기사입니다. 11지역 속의 PVE에서 나왔던 그 증기갑주죠. 이 보스부터 무적덕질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스탯부터 소개하자면 체력이 65,000에 방어력은 2000, 마법 저항이 40이나 됩니다. 거기에 공격력은 1600이기 때문에 보스의 빔샤벨을 맞고 견딜 수 있는 대원은 그리 많지 않죠. 보스는 대부분의 CC기의 면역이 아니기에 빙결, 스턴, 속박 등으로 늦출 수도 있고 이동 속도도 0.5로 느린 편입니다. 이제 스킬에 대한 설명을 해야죠. 증기기사는 스킬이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평타 강화입니다. 보스는 기본 공격이 근접 물리 피해를 주는데 공격 속도가 5초에 한 번씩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도 디펜더는 제법 버틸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는 4번의 공격 후 다음 공격이 강화되는데 7초의 시전시간 이후 공격력의 125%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를 3회 입힙니다. 쉽게 말해 2000의 물리 피해를 3번 입힌다는 말이죠. 그 때문에 보스를 무한히 stalling하는 전략은 몇몇 탱커가 스킬 쓰면 연장할 순 있지만 혼자서는 스킬 쿨 타임이 돌기 전에 보스가 먼저 강화 공격을 시전하기에 디펜더 교체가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킬 때문에 stalling이 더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 스킬은 45초의 쿨 타임을 갖는 스킬인데 15초 동안 보스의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가 대폭 상승하며 대부분의 CC기에 면역이 되는 자buff를 겁니다. stalling이 어렵다고 한 이유가 이 때문인데 가뜩이나 기본 공격력이 높은 보스라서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디펜더가 버티기 어려운데 그만큼 첫 번째 스킬의 회전도 빨라지는 것이다 보니 보스의 공세를 버티는 대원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두 번째 스킬의 지속시간이 끝나면 보스는 스스로 5초간 스턴에 걸립니다. 세 번째 스킬이 증기기사의 꽃이죠. 대공포에서 느꼈던 공포를 극대화시키는 포격이 보스의 스킬입니다. 세 번째 스킬은 보스의 체력을 일정량 잃었을 때 자동으로 발동하는 스킬인데 보스는 스킬 시전 시 무적 상태로 하늘로 날아오르며 맵에서 일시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공중에서 포격을 시전하는데 포격의 효과는 대공포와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보스의 공격력이 워낙 높아서 포격 범위에 있는 대원들은 나이팅게일 같은 마법 저항력을 높여줄 메딕이 없다면 정말 비명횡사할 수 있다는 부분과 스킬의 범위가 맵 전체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보스맵 특성상 대부분의 경우 대공포와 함께 등장하기 때문에 대공포를 빨리 처리하지 못하거나 보스의 체력 관리를 잘못하면 대공포와 보스가 동시에 포격을 시전하는 지옥도가 펼쳐질 수 있다는 부분도 문제라면 문제겠네요. 세 번째 스킬은 1phase에서는 체력이 절반이 줄어들 때마다 시전하며 2phase에서는 체력이 30% 줄 때마다 시전합니다. 1phase에서 처치하면 부활 후 바로 3스킬 시전하기 때문에 총 5번의 포격을 맞게 되는 것이죠. 보스가 처치될 경우 1phase가 끝나고 2phase가 시작됩니다. 2phase에 진입할 경우 영구적으로 방어력이 1500, 마법 저항이 42 감소하기 때문에 보스를 처리하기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 대신 두 번째 스킬인 자버프 스킬이 상시 유지되며 체력이 30% 줄 때마다 세 번째 스킬인 포격을 시전합니다. 그리고 2phase에서는 포격 스킬의 공격력이 소폭 감소하지만 포격 범위 대상의 설정이 한 명이 아닌 최대 체력이 가장 높은 대원 2명을 대상으로 하기에 최대 18칸 범위 내의 대원이 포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핸드폰을 던져버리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이 phase에서는 방어력과 마법 저항이 줄어든 게 쉽게 생각 안하면 보스를 빨리 잡을 수 있는 기회로 여겨질 수 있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보스의 체력이 너무 쉽게 줄어들기 때문에 포격과 포격 사이의 텀이 짧아져서 이전 포격으로 인한 피해가 미처 복구되기도 전에 다음 포격이 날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보스는 포격을 시전하는 중에는 무적이기 때문에 생존시간 자체가 상당히 길어지는 셈이고요. 그리고 여담이지만 증기기사를 상대로 제법 떡상한 오퍼가 있는데 에베놀츠가 생각보다 증기기사를 잘 상대합니다. 3스킬로 인해서 잡몹을 건들 일도 없을 뿐더러 풀 차징 공격을 하고 나면 다시 풀 차징할 시간을 보스가 알아서 벌어주기 때문에 딜 사이클이 기가 막히게 잘 돕니다. 다만 방금 언급했듯이 보스를 마냥 빨리 잡는 게 좋은 것은 아니니 어느 정도의 컨트롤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지역의 경우는 그나마 보스의 공포를 슬슬 맛볼 타이밍쯤에 딱 끝난 느낌이라서 그래도 제법 할만하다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익스트림 난이도는 숨이 턱턱 막히는 기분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진정한 매드맥스를 느껴보시고 싶으시다면 익스트림 난이도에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11지역 보스인 증기기사는 나중에 나올 이벤트인 보스러시 시즌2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 맵에 등장합니다. 적에 대한 설명만 풀었을 뿐인데 벌써 시간을 얼마나 잡아먹는지 모르겠네요. 간단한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좀 풀자면 11지역부터 일반 작전의 난이도를 시작부터 하드 모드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작전은 노멀 난이도를 먼저 클리어해야 하드 모드가 열리며 10지역의 경우는 일반 난이도로 모든 작전을 클리어해야 하드 난이도가 열리는 방식인데 11지역은 시작부터 하드 난이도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시작부터 하드 난이도로 도전할 경우 노멀 난이도에 드는 이성과 하드 난이도에 드는 이성이 동시에 들기에 이성이 두 배로 소모되지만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시스템이죠. 당연히 하드 난이도로 클리어할 경우 초회 보상은 모두 한 번에 받을 수 있고요. 대신 대리주의는 자신이 깬 난이도에서만 저장되기 때문에 하드를 먼저 깼다면 하드 모드에만 오토가 남는 방식이죠. 그래도 하드 모드에서도 재료 파밍이 가능하니 오토만 안 터지면 굳이 새로 오토를 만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는데 또 대원 설명을 빼놓을 순 없잖아요. 최대한 빠르게, 그렇지만 핵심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캐 픽업인 스테인리스 픽업 설명으로 갑시다. 육성 서포터인 스테인리스는 artificer 클래스의 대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에 배치 가능한 서포터죠. 보통 스테인리스는 스댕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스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스댕이는 이저지에 적당히 균형 잡힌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댕이의 1재능은 배치 시 3개의 보조 도구를 들고 시작하는 효과인데 해당 도구는 어떤 스킬을 들고 왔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며 최대 2개의 도구를 동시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도구는 수명이 있기 때문에 배치된 후 점차 체력이 줄어들지만 적에게 공격받지 않으며 아군 대원에게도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2재능은 만약 스댕이의 주위 8칸 내에서 배치된 보조 도구가 파괴되었을 경우 최대 80%의 확률로 해당 도구를 회수하는 효과입니다. 바로 스킬 설명으로 넘어가죠. 1, 2, 3 스킬 모두 수동발동 스킬입니다. 1스킬을 들고 갈 경우 보조도구가 대상의 공격력을 12% 높여주는 효과를 받습니다. 해당 도구의 효과는 중첩이 가능하며 10랭크 기준으로 스킬 발동 시 스댕이의 공격력은 2배가 되고 보조도구의 공격력 증폭량은 4배인 48%가 됩니다. 그리고 보조도구의 충전량을 즉시 1개 획득합니다. 스킬 종료 시 모든 보조도구가 파괴됩니다. 이 스킬은 보조도구가 3.5초마다 대상의 SP를 1 회복시켜주는 효과입니다. 스킬 발동 시 스댕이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소폭 상승하며 자신의 저지수만큼 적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보조도구는 지속시간 동안 2초마다 한 번씩 SP를 충전해준데 그 페널티로 도구의 체력도 2배 빠르게 줄어듭니다. 스킬의 지속시간이 끝나면 도구의 충전량을 1개 획득합니다. 3스킬은 약간 공격적인 스킬입니다. 범위형 물리피해를 입힌 대포를 소환하며 대포는 SP가 완충될 시 공격 범위 내의 적을 대상으로 포탄을 발사하는 스킬을 자동으로 발동합니다. 대포는 아군 대원에게 피격당할 시 충전되며 아군 대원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지 않고 스댕이에게 공격받을 시 오히려 체력이 회복됩니다. 스킬 발동 시 스댕이는 즉시 도구의 충전량을 1개 획득하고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과 공격속도가 소폭 상승합니다. 이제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스댕이는 뽑지 마세요. 일단 여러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우선 다음 픽업이 높은 확률로 정신나간 성능의 한정캐인 특사스 픽업이 들어올 겁니다. 여기서 스댕이가 아니라 무에나가 들어와도 거르라고 할 마당인데 스댕이는 거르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도 있는데 아티피셔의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바로 균형 잡힌 스탯이라는 부분이죠. 균형 잡힌 스탯이라는 것은 좋게 말하면 팔방미인형이나 약점이 거의 없는 픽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반대로 장점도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조도구는 딱히 효율적이라고 보기도 어려울 뿐더러 배치 인원을 잡아먹는 것은 아니지만 보조도구가 들어갈 공간과 코스트는 따로 확보해야 합니다. 거기에 스댕이가 퇴각되면 모든 도구도 함께 빠지기에 스댕이가 죽지 않도록 케어해줘야 하는 반면 정작 스댕이를 안전하게 뒤로 빼버리면 아티피셔의 장점을 살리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도구만으로 1인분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스댕이 본체만 따지자면 방금 언급한 균형 잡힌 스탯 때문에 1인분을 하기 어려운 상황도 자주 보입니다. 그렇다고 스킬 써서 상황을 모면하자니 3스킬 제외하면 다른 스킬은 도구의 수명을 단축시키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은 올라운더가 그렇듯이 스댕이는 변수에 대한 대처가 상당히 약합니다. 뭐 하나라도 계획이 틀어질 경우 도구의 소모량이 늘어날 수도 있고 스킬의 쿨 타임도 짧은 편이 아니기에 리스크가 클 수 있습니다. 대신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올라운더인 만큼 어떤 대원과도 상성이 좋은 편입니다. 극단적으로 계속부활 오퍼의 경우도 마음만 먹으면 보조해줄 수 있으며 필요한 도구를 조합마다 다르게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스킬의 경우는 대부분의 제약으로부터 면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으로 인해 난이도가 높아지는 위기협약이나 하드 난이도 등 특수한 작전에서 3스킬이 꽤 높은 기용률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첨언하자면 스킬 설명만 들었을 때 대부분 이 스킬의 매력을 느끼겠지만 실제로 활용도는 이 스킬이 가장 낮습니다. 이 스킬 도구의 SP 회복 주기가 워낙 길기도 할 뿐더러 이 스킬의 쿨 타임도 마찬가지로 길기 때문에 효과를 보기 어렵기 때문이죠. 1스킬은 스댕이의 2재능과 상성이 좋아서 평소에는 스댕이 본인에게 붙여서 쓰다가 특정 대원에게 공격력을 높여줄 때만 붙여주고 다시 본인에게 돌리는 방식으로 자주 쓰고, 3스킬은 소드마스터나 손즈같이 공격 시 SP가 수급되는 대원이 상성이 좋아서 특정 조합에서 쓰이기도 합니다. 결론은 뽑지 마세요. 얘 말고도 쓸 대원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 픽업이 특사스이기도 하고요. 만약 픽돌로 나왔다면 1스킬만 마스터하셔도 쓸데가 생깁니다. 다음은 5성 메딕인 파프리카죠. 현재로선 유일한 체인 메딕입니다. 체인 메딕의 특징은 체인캐스터와 동일합니다. 아군 대상 하나를 힐을 하는데 그 힐이 다른 대원에게도 튕겨서 최대 3명의 아군까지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범위 밖의 아군도 힐을 받기도 하죠. 그 대신 매번 힐이 튕길 때마다 25%씩 힐량이 감소합니다. 일단 재능부터 보자면 파프리카가 힐을 할 때 대상의 체력이 40% 미만이라면 최대 150의 힐량이 추가됩니다. 1스킬은 공격 속도가 대폭 상승하는 효과이고 2스킬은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고 힐이 튕기는 횟수가 1회 추가되어 4명의 아군이 힐을 받습니다. 그리고 재능의 조건이 80% 미만까지도 완화됩니다. 일단 설계부터 아쉬운 점이 있는 평가입니다. 체인캐스터의 정점인 패신저도 처음에는 욕을 바가지로 먹었는데요. 그 욕을 먹은 패신저도 공격이 튕길 때마다 공격력이 줄어들지만 감속이라는 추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체인 메딕은 튕길 때마다 힐량은 더 많이 줄어들면서 다른 이득은 받지도 못하고 힐하는 대상이 대폭 증가하는 것도 아니라서 광역 힐러에게 밀릴 수밖에 없는 포지션입니다. 하다못해 비호 서포터랑 합쳐져서 받는 피해라도 일시적으로 감소시켰다면 더 취급이 낫지 않았을까 싶네요. 재능에 의한 힐량 증가를 염두에 둬도 여전히 힐량은 턱없이 모자라며 힐이 튕기는 범위도 압도적으로 긴 것도 아니면서 정작 힐량이 부족할 대상은 힐 범위 밖이라서 그냥 메딕을 하나 더 데려오는 게 낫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힐밖에 없는 오퍼인데 정작 그 힐량도 아쉽다는 게 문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나마 체인캐스터도 모듈을 받고 떡상했듯이 체인 메딕도 모듈을 받고 떡상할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은 11지역 스토리 보상인 5성 가드 다그다입니다. 파이터 클래스죠. 12지역에서 모건을 보상으로 주면서 시즈 패밀리가 다 모입니다. 그런데 우두머리인 시즈가 성능이 그래서 그런지 패밀리 전체가 성능이 참 그렇습니다. 다그다의 1재능은 공격 시 30%의 확률로 1.5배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만약 글래스고 대원, 즉 시즈 패밀리죠. 글래스고 진영의 대원에 인접한 칸에서 적이 처치될 시 해당 효과가 0.05배씩 상승하며 최대 2.4배의 피해까지 상승합니다. 즉 18kill을 하면 최대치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재능은 11지역에서만 발동한 효과이며 다그다의 최대 체력이 20% 상승하고 준 피해의 20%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다음은 스킬을 봅시다. 1스킬은 피격 시 SP가 회복되며 피격 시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스킬이 충전되면 다음에 받는 물리 피해는 60%가 감소하며 피해를 감소시켰을지 다음 공격이 2.1배의 피해를 입힙니다. 이 스킬은 스킬 발동 시 지속시간 동안 공격력이 소폭 상승하며 공격이 2회 타격합니다. 그리고 재능의 발동 확률을 2배까지 상승시킵니다. 우선 할 말은 참 많은데 말하면 끝이 없어서 하기 싫은 오퍼네요. 쉽게 말하자면 1인 물리 딜러를 대상으로 하는 stalling 최적화 오퍼라고 해야 할까요? 그만큼이나 의미 없는 대원입니다. 일단 체력은 확실히 높고 1스킬의 데미지 경감률은 진짜 대단할 정도로 체감됩니다. 실제로 받는 피해량이 40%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골렘 같은 적에게 피해를 받아도 충분히 버티는 터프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스킬이 켜졌을 때의 얘기라는 게 문제죠. 베스트 플랜은 공격 속도가 느린 보스급의 적을 홀딩하고 주변에 지나가는 약한 마딜러가 다그다의 스킬 게이지를 채워줘서 무한 stalling이 가능한 그림이 완벽한 그림인데 그런 그림이 나온 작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기다 파이터답게 기초 공격력이 높지는 않아서 딱 11지역에서만 쓸 게 아니라면 굳이 다른 곳에서 채용할 가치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도 1스킬은 진짜 써보시면 체감이 확 되긴 합니다. 드디어 다 끝나갑니다. 사성저격대원인 토터입니다. 공성사수 클래스죠. 로사를 필두로 모듈을 받은 공성사수가 제법 크게 상향을 먹었습니다. 특히 로사는 이제 진짜 메인 픽으로 들어갈 만큼 무게가 무거운 엘리트를 잘 자르는 대원이 되었고요. 하지만 그건 로사의 경우고 토터는 아닙니다. 일단 재능이 다소 특이한데 제가 영상에서 토터의 등장 이후로는 은신감지와 은신해제를 구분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터는 유일하게 은신한 적을 공격할 수 있는 은신감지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은신감지이기 때문에 아군 대원도 함께 공격할 수는 없고 토터 혼자만 은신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토터의 공격 범위 내에 은신한 적이 있다면 추가 공격력 보너스를 얻는 효과가 재능입니다. 토터의 1스킬은 강타형 스킬로 공격 시 SP가 회복됩니다. 스킬의 효과는 다음 공격이 한 명의 추가 대상을 공격하며 피해량이 상승하는 효과입니다. 이 스킬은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공격 속도가 상승하고 두 명의 적을 추가로 공격합니다. 그리고 만약 스킬의 지속시간 중 한 명의 적만 공격한다면 해당 공격은 최대 2.25배의 피해를 입힙니다. 토터의 단점을 말하자면 은신 해제 효과를 가진 대원도 있는데 혼자만 공격할 수 있는 은신감지 효과를 가졌다는 게 큽니다. 그렇다고 뭐 본인이 그만큼 높은 피해를 줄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은신한 대상을 우선적으로 공격하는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며 모듈도 그리 좋은 효과가 아니고 기본적인 딜도 좀 아쉽습니다. 그냥 사성대원 중에 은신을 해제할 대원이 마땅치 않아서 내준 그런 대원이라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참 길었네요. 이제 11지역이 열릴텐데 가급적이면 쓰레기 픽업은 다 거르시고 뽑더라도 혹시 모르는 마음에 5성 확정으로 파프리카 정도는 노리실만 하겠네요. 그러다가 스댕이가 나오면 그건 그거대로 이득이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중섭에서 평가가 달라진 대원이 있습니다. 바로 한 달 전쯤에 나온 도도시죠.
중섭에서는 도로시 모듈이 워낙 좋게 나와서 풀 스택 시 도로시 본체의 공격력도 1000이 넘어가도록 되었으며 그만큼 지뢰도 치명적이게 되었는데 지뢰 중에 2배의 피해를 준 지뢰도 나오는 모듈이 생겨서 살상 능력이 확실하게 높아졌습니다. 어차피 6개월은 지나야 나오는 모듈이니 지금은 거르시는 선택이 무조건 옳습니다. 다만 나중에 도로시 픽업이 나온다면 1순위 픽까지는 아니어도 이젠 2, 3순위 픽까지는 노리실 만한 대원입니다. 그리고 다음 픽업인 이격 텍사스를 위해서라도 모두들 잊지 말고 합성옥은 계속 챙겨두시고 주변에 잠시 명방을 쉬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슬슬 복귀해야 텍사스를 뽑을 준비를 할 수 있다고 알려주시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호들갑 떨 만큼 중요한 오퍼라서 그렇습니다. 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미즈키 로그라이크와 미래시 영상이 기다리고 있네요. 다음 영상부턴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나 봐라. 아무튼 그럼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